그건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달월자를 크게 쓰지 말란 얘기예요. 어, 그렇다고 그래서 옆으로 커, 커지는 게 아니, 커지는 게 아니고 세로로는 커져야 돼요. 이쪽에 획이 많잖아요. 이쪽 삼분의 일 칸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만 삐치고 좁게 잡으시면 돼요. 좁게. 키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게 하시면 돼요. 그랬을 때 이거보다 좀 더 길게 그어도 괜찮습니다. 네, 너무 짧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같은 각도로 일자 이렇게 올라가고, 여기서는 많이 내려온 형태잖아요. 내려오지 않게 좀 짧게 들어가요. 더 획이 더 이렇게 약간 더 각도가 더 누워졌어요. 조금 세운 게 아니고 조금 더 누운 상태에서 이 마늘모를 이 안에다 꽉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크게. 그러면은 긴 거보다 좀 짧게 해서 여기를 강조해서 아래 수평을 맞추는 게 훨씬 더 쓰기가 편하죠. 그렇죠? 그렇게 편하게 보이죠. 근데 일 대 이로 우리가 간격을 쓰라고 그러는데 진짜 이 두 칸을 다 쓸 필요는 없어요. 조금만 더 커도 됩니다. 음.